대조영 고구려의 불꽃을 이어 발해를 세운 영웅. 탄신일 미상 고구려 말기 추정. 생애. 고구려 유민과 말갈을 하나로 묶어 동북아의 강국을 건국하다. 고구려 멸망과 영주 탈출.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 멸망 후 당나라에 강제 이주된 고구려 유민 출신. 육백구십육 년 거란의 난 발생 시 아버지 걸걸 중상과 말갈 추장, 걸사비우와 함께 고구려 말갈 유민을 이끌고 영주 탈출. 천문령 전투기적의 승리. 당나라 명장 이해고의 추격군을 천문령에서 매복작전으로 괴멸시킴. 용맹하고 전략에 뛰어났다고 당서. 발해 건국 육백구십팔 년. 길림성 동모산에 성채를 쌓고 진국 선포. 고구려 유민말갈족 통합. 돌궐신라와 동맹 체결. 칠백십삼 년 당 현종으로부터 발해군왕 책봉, 국호를 발해로 변경. 발해의 기틀 마련. 영토 남으로 신라, 북으로 흑수말갈, 동해까지 이천리 영역 확보. 문화 한문 사용, 당제도 도입, 불교 수용으로 해동성국 기반 조성. 업적. 고구려의 정신을 계승한 다민족 제국. 고구려 부흥의 성공. 백제 고구려 부흥운동과 달리 내분 극복, 유민 통합. 동북아 외교 균형 당신라 일본 돌궐과 교류하며 독립성 유지. 십오 대 이백삼십 년 왕조의 초석 후대의 오경 십오 부 체제 완성, 당의 인정받음. 명언. 고구려의 혼을 잊지 말라. 칠백십구 년 유언. 한 번은 망한 나라 고구려. 그 불씨를 살린 대조영의 용기가 없었다면 한국사는 이백삼십 년의 빈 공백을 맞았을지도 모릅니다. 고구려의 계승자 발해는 오늘날 중국, 러시아, 한국이 서로 우리 역사라고 주장할 만큼 위대한 제국이었습니다. 발해는 고구려 멸망 후 유일하게 성공한 부흥 국가로 대조영의 통합 리더십이 핵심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다름을 넘어 하나됨의 교훈을 전합니다. 여러분은 대조영을 어떻게 기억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로 다음 영웅 이야기도 함께해요.